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극대값을 갖고 일보다 크다 해서 극소값을 갖는다. 자, 이거 봐봐. 우리는 당연히 미분을 하잖아, 그지? 미분을 하면 얘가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에이엑스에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 되잖아? 그잖아? 어, 뭐야, 얘 인수분해 되네? 그러면 더 쉬운 문제죠. 일, 삼에 이 에이에, 어, 이 에이에 이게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 그지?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이 에이랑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근데 요게 영 되는 게 뭐야? 마이너스 이 에이일 때고 요게 영 되는 게 뭐야? 삼분의 이 에이일 때죠. 항상 이렇게 나오면 가장 기본으로 a가 영이냐, 영보다 크냐, 영보다 작냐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A가 양수면 얘가 더 큰 거고, 그죠? A가 음수면 얘가 더 큰 거고, A가 영이면 또 같아지는 거죠. 그지? 그래서 자, A가 양수라면 이렇게 되는데, 자, f prime x의 그래프가 왼쪽이 에, 마이너스 이 에이고 오른쪽이 삼분의 이 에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때는 양에서 음에서 양으로 바뀌니까 에프엑스가 증가해서 감소, 머릿속에서 그래야 돼. 증가해서 감소로 바뀔 때니까 이때 뭘 갖는다? 극대를 갖고, 얘는 f prime x가 음에서 양이니까 에프엑스는 감소에서 증가로 바뀔 때니까 요건 뭐다? 극소다, 그지? 그런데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극대를 갖고 일보다 크다 해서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일이 있어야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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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일보단 커야 되니까 요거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지금 요렇게 된다. 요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일보단 작아야 돼. 그리고 일보단 삼분의 이 에이가 더 커야 돼. 근데 지금 a가 양수일 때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일보다 작다는 당연히 만족하는 거니까 요거는 굳이 할 필요도 없다고. 그럼 요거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부동방향 바뀌니까 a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알겠죠? 그죠? a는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고, 자, 여기서는 삼분의 이 에이가 일보단 커야 되니까 양변에 요거 역수 곱하면 a는 이분의 삼보다 커야 돼. 근데 이분의 삼이 여기 있죠? 이분의 삼보다는 커야 돼. 둘 다 만족하는 a값 범위가 없다는 얘기죠.
이해되지? 됐죠? 자, 이렇게 됐고. 자, 그리고 a가 영이면 얘는 중근을 갖는 거니까 에프엑스는 극대극소를 갖지 않겠죠, 그죠? a가 영이면 중근이잖아. 중근 갖는다는 얘기는 요거의 판별식이 뭐라는 거야? 영이라는 거잖아, 그지? 이해돼요? 판별식이 영이잖아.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데 그럼 에프프라임엑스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a가 영이면 이렇게 된다고. 그럼 에프프라임엑스는 항상 영 이상이니까 에프엑스는 계속 증가만 한다고, 증가. 어, 그러니까 극대극소가 아예 없겠죠, 그죠? 그래서 a가 이제 음수일 때, a가 음수면 에프프라임엑스의 x절편이 여기가 어, 삼분의 이에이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 지금 a가 음수일 때, a는 음수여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은. 그럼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값을 갖는데 극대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되고 극소는 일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돼. 음. 그래서 a가 지금 음수일 때니까 삼분의 이에이가 일보다 작다는 당연히 성립하고 삼분의 이에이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돼요. 자, 지금 a가 음수일 때 영보다 지금 작을 때를 하고 있고, 요 양변에 이분의 삼 곱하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다. 네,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보다는 커야 돼. 그럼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여기 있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작다. 그래서 다 만족하는 거는 여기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푸셔도 됩니다. 인수분해가 돼서 일단 이렇게 풀었는데 인수분해가 뭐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어쨌든 에프프라임엑스가 x절편이 두 개여야 되는 상황이야. 그지? 극대값이 있으려면 삼차함수가 삼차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있으려면 에프프라임엑스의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고 그 말은 x절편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여야 돼. 근데 극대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일, 여기서 일. 이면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려면 에프프라임엑스에다가 일 대입했을 때 띵, 띠딩, 띵, 띵, 띵 요 점의 y좌표니까 뭐가 돼야 되고? 음수가 돼야 되고. 그 말은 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 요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다가 되는 거야. 그치?
그죠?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다. 그런데 극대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f prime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요 점에 y좌표 나오잖아. 그지? 요 점의 y좌표, 즉 f prime 마이너스 일은 뭐가 돼야 된다? 양수가 돼야 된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려면 f prime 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극대는, 마, 어, 극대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그리고 극소는 일 오른쪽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하면. 그래서 얘를 풀어도 돼. 그래서 f prime 일은 여기다 일 대입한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어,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삼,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이죠. 얘는 영보다 커야 된다. 요 두 개의 이 차 부등식을 연립하셔도 돼요. 알겠어? 그래서 요렇게 풀어도 되고 인수분해가 되니까 요렇게 나눠서 풀어도 된다는 거야.